자, 일본어, 일본어 안 했죠? 일본어. 백이십사 렙입니다. 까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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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먼. 와, 이걸. 와. 아니, 이게 뭐야. 와, 티엔티님보다 더 잘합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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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일단은 우리 일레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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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레븐 십일님이 주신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아, 쇼티는 무료로 그냥 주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Standard weapon case 이거, 이겁니까? 어떤 거예요? 자, 일단 이거 열어. 짜자잔. 아니, 이게 뭐야? 단검은 그냥 레전드네. 아니, 이게 뭐야? <laughs> 단검. 와, 근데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십 로벅스 주시다니. Starter pack 감사드립니다. 아레나로. 와, 근데 진짜 샷건이 좋구나. 와, 저게 뭐야. <laughs> 와, 아니 저 칼 왜 한 방이지? 왜 떨고 있니? 캐릭터도 살기 감지를 했나봐. 와, 이건 진짜. 와! 자, 저도 스나를 그냥 얻겠습니다. 이게 뭔 사기 스나야. 감사합니다. 스탠다드 웨폰 번들? 와, 이거 얼마죠? 이거 백 로벅스 하나요? 와. 자, 그러면은 자, 일레븐님 어디 계세요? 일레븐님이 선물해주신 거 바로 까보도록 하-, 자, 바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레전드군. 이거 한 백 로벅스 하나요? 백 로벅스보다 더 할 것 같은데 이거 다 주는데? 이거 다 주는데요, 이거? 이거 다 주는데, 진짜 다 주는데요, 이거? 이거 뭡니까?
아니 이거 다 주, 다 주는데 이거, 이거 뭐야, 백 로벅스도 안 하고 천 로벅스 할 것 같은데? 이거 뭡니까 이거. 일레븐 진짜 감사드립니다. 제가 박수 한, 박수는 쳐드릴 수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와, 지금 이 일차인데 이거를 이렇게. 자, 대시, 대시, 스나죠? 네, 스나를 못하긴 한데, 오, 엠 구삼알. 쫄, 쫄봉이, 쫄, 쫄보니까 폭동방패 구급상자. 오케이, 이렇게 갑시다. 와, 스나 좋은데? 뭐야, 이거? 와, 이게 안 맞네. 아, 어, 뭐야, 이거 주먹은. 와, 저 신기하게 생겼다. 저분은 총도 신기해. <laughs> 총이 완전 신기해. 저게 뭔 총이야. 와, 맛있는데, 이거? 근접, 근접 스나는 어렵구나. 아, 뭐야, 이거 막스맨이 안 되네. 아, 이거를.